복음성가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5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뻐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믿음으로 따라가기입니다. 결혼하고 몇 달 뒤에 제 남편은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느꼈습니다. 이 소명을 따르면서 우리의 재정과 우선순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온전한 믿음의 발걸음이었고 저는 그 어떤 일을 할 때보다 두려웠습니다. 저와 남편은 만날 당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몰랐습니다. 여러 면에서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보내실지 다 알지 못합니다. 또 저처럼 계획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그것이 제 계획과 일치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두려운 일입니다. 저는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리라는 소식을 듣고 그 뒤에 드렸던 기도를 통해 깊은 위로를 얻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앞에 놓인 미래를 주저없이 받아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훌륭한 본이 되어주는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불확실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라가기가 더 쉬워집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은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제게 일깨워 줍니다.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면 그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우리가 그 약속을 붙잡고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담대하게 내디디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